안녕하세요. 원피스 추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번이 두 번째 영상이죠. 지금 어제부로 패치가 돼서 그랜드 라인이 열리게 돼서 이렇게 또 새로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 그동안 또 덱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먼저 알아봐야죠. 자, 일 단을 보게 되면은 지금 캡틴 기어삼 루피를 일단 칠십육 렙까지 찍어서 지금 스탯이 많이 괜찮아진 상태로 이렇게 지금 선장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아론 같은 경우도 최근에 획득을 해서 이렇게 사성을 진화를 시킨 다음에 사십사 렙까지 찍어서 공격력이 굉장히 높은 상태. 거기다 상디 같은 경우도 지금 오성까지 또 진화를 시켜줘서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는 강력한 필살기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조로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사자조로를 만들고 싶은데 지금 사성으로 뽑기를 하지 못해서 일단 아수라조로로 이렇게 일단 오성까지 올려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턴을 또 늘려주는 우리 개꿀 우솝도 이렇게 진화를 시켜서 레벨 어느 정도 올려놓은 상태라서 일단 현재 칠십육 코스트에 요 정도로 일단 다섯 명을 전부 다 넣은 상태고, 지금 정말 아쉬운 게 요 흰수염을 니세만으로 <laughs> 뽑았는데 얘가 코스트가 넘사벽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제대로 끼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라서 우리 멋진 흰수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다음 영상이나 그 다음 영상에서 한번 운용해보는 식으로 하고, 그러면은 오늘 가장 해봐야 될 거는 어제 패치가 된 그랜드 라인으로 한번 가보는 거겠죠. 스토리가 좀 궁금해서 애니랑 좀 섞어서 이렇게 보니까 대략 지금 백 화가 되지도 않았는데 그랜드 라인으로 진입을 한 걸로 봐서는 우리 한글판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지금 패치될 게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로그타운을 뒤로 하고 그랜드 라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 라인을 진입하면서 나오는 스토리죠. 자, 입구가 산이라니, 항로가 어떻게 산으로 돼 있는 거야? 상당히 말도 안 되는 스토리긴 한데, 자, 위대한 항로는 두 개의 해역 사이에 끼어서 흐르고 있어서 무풍지역 캄벨트, 이거는 좀 예전에 나왔던 스토리 같은데 결국은 레드라인으로 들어간다. 자, 어떻게 지금 물이 산 위로 타고 올라가고 있는 건지 요 부분을 보면서 상당히 어이가 없었는데 그래도 올라간다. 고문인겐이기 때문이지. 고문인겐과 함께 드디어 그랜드 라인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서 원래 스토리상 다른 놈이 하나 탔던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좀 자잘한 것 같아서 생략을 한 것 같죠. 그리고 엄청난 소리가 들리면서 내려가 보면은, 자, 그랜도 라인에 처음에 나오는 적은 바로 바로 산이 아니라 고래! 고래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애니를 그래도 보고 나니까 요 만화 스토리가 정말 진짜 원피스 스토리랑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은 요 박치기로 상당히 상처가 많이 난 우리 고래 스테이지를 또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만화를 봤기 때문에 저게 다 그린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만화를 보고 나니까 이게 스토리가 이제 다 알아서 좀 더 재미있는 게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뭔가 하나 튀어나오죠. 빨래까지 널려있는. 어, 얘네가 있었나? 잠깐만, 얘네는 애니 없었던 것 같은데 닌겐 여기서 왜 튀어나온 거야? 드디어 마지막 라운드. 여기서 저 굉장히 큰 오징어였나? 어, 그렇지, 오징어가. 저 오징어 원래 색깔이 이랬나? 드디어 대왕 오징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고래 속에 있는 대왕 오징어라니. 보스 뭐 바로 잡아봐야죠. 지금 일 턴 뒤에 바로 공격으로 돼 있는데, 자, perfect all perfect 한번 빠르게. 아, 잠깐만, 안 망했다. 삼 퍼펙트이 들어가야지 이게 데미지가 엄청나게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첫 판을 일단 망한 상태로. 자, 원래 스토리상 제가 기억하기로는 할아버지가 바로 작살을 꼽아서 끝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뻑이 많이 나는 거야 이거. 그렇지, 퍼펙트 바로 날려주시면서 바로 끝났네. 사뿐하게 일단은 첫 번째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습니다. 어, 뭐야, 어, 오징어를 받을 수가 있네. 바로 요 할아버지죠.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웬즈데이가 드디어 이렇게 나왔죠. 왕녀가 왜 이런 짓을 했는지는 애니를 보면 다 나왔었는데, 자, 우리 이쁜 비비가 여기 또 등장을 하고, 우리 아재 같은 경우는 또 진정제를 주사하면서 우리 라분이를 좀 진정시켜주고, 진정을 시켜놨더니 우리 이쁜 비비가 또 이렇게 말썽이죠. 요때는 얘가 비비인지 전혀 몰랐었는데 우리 웬즈데이랑 또 한판 대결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뭐야, 얘네들도 해적은 또 왜 나와? 드디어 우리 바로크 일당들을 다 제압을 해서 또 새로운 스토리가 나오죠. 드디어 라분에 대한 스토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우리 불쌍한 라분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아재가 설명을 해주겠죠. 레드라인에 부딪히는 것도 이유가 다 있다. 옛날 이야기가 나오면서 애니를 봤기 때문에 이제 이해할 수가 있죠. 첫 번째 영상에서는 제가 애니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게 다 뭔가 했는데, 우리 요 귀여운 라분이가 사람 말도 알아들을 수 있다는 역시나 그랜드라인은 상당히 특이한 동물들이 되겠습니다. 선장한테 맡아주지 않겠나? 자, 요랬는데 돌아오지 않았죠. 자, 라분이 기다렸는데 계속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렇지. 상당히 멍청한 우리 고래인데 박치기 하다 보니까 이렇게 피가 나면서 드디어 뱃속으로 빠져나와서 밖에 나오니까 또 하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를 어떻게 처분했지? 얘랑 같이 바다로 갔던 것 같은데, 자, 몇 번을 더 깨줘야 되는 거야? 벌써 세 번째 같은데 세 번이나 웬즈데이를 때려 패면서 촌놈이라니. 크로커스가 누구지? 뭐야, 이쁘잖아. 뭐야, 원래 바로 도망갔나? 딴 섬으로 와서 했던 것 같은데. 와, 이 부분을 또 게임에서는 라분이랑 대결하는 걸로 반영이 된 것 같아서, 와, 라분이랑도 붙어야 되는 게임이죠. 자, 원래는 이렇게 때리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모르겠다. 라분아 미안하다. 좀 때려 패야 되겠다. 잡아줘야지. 아론도 데리고 왔어. 이미 스톤 이런 산으로 간다. 체인이 잘 걸려야지 한 방이 나올 텐데. 퍼펙트 한번 해보죠. 좋습니다. 자, 타이밍 잘 맞춰주시고 조로를 때리고 상디 발차기 한번 따자. 미스 좀 그만 떠 임마. 바로 한 번 더. 아, 뭐야. 자, 드디어 라분의 공격. 데미지는 이천오백. 귀엽네. 라분아 복수 간다. 퍼펙트 전부 다 가보자. 퍼펙트 전부 다 간다. 까불어봐 라분아, 까불어보라고. 집중해서 all perfect으로 한 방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이니까 끝나네. 이십육만으로. 퍼펙트 잘 터지면은 우리 라분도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트레저 크루즈. 까불면 안 돼 라분아. 뭐야. 오, 오, 요것도 스토리에 있었던 것 같은데. 화가 단단히 났구만. 멍청이가 멍청이 보고 멍청이라니. 오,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 한 번 더 붙는 것 같은데 결국은 라분과 한 번 더 싸워야 되는 상태. 자, 일단은 지금 새로 진화시킨 캐릭터들의 스킬을 한번 써보기 위해서, 자, 여기서 일단은 얘 스킬로, 자, 오성 상디의 디아블 잠브. 얘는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자, 이번에는 사성 아론 간다. 우리 조스 인간 출동. 샤크 온다. 톱니, 톱니였나? 오, 귀엽네. 자, 반창고 붙였죠. 오, 뭐야. 오, 박치기, 필살 박치기. 어? 아, 너무 봐줬다.
와, 저렇게 셀진 몰랐는데 삼만이나 들어오네. 삼만이나 들어오면 복수 간다. 이거나 맞아라. 자, 오성 아수라조로다. 이것이 칼 몇 개야 이거. 칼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모르겠다. 다 잘라버려. 생각보다 별로 센 것 같지는 않은데. 자, 한 번 더 기어삼 고무고무노. 자, 한 번 더 고무고무노. 만 육천 또 있지. 난 루피가 두 개이기 때문에 고무노무노 한 번 더. 만 육천. 스킬 다 썼으니까 마무리 가죠. 퍼펙트로 마무리 간다. 타이밍 잘 맞춰주시면서 얘한테 한 대 맞는다고 지금 열매를 하나 썼기 때문에 일단은 두 번이나 라분을 쳐부시면서 정신 차려 임마. 무승부다. 자, 요러면서 다음을 기약하면서 N에서 떠났었죠. 울먹거릴 것 같은 우리 귀여운 고래인데, 자, 한판 붙고 나서 라이벌이라고 하면서 라분한테 또 목표를 하나 만들어주죠. 그란도라인 다 돌고 오면 또 만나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임마. 울지 말고 임마. 울었던 것 같은데 귀엽네. 등치만 무섭게 큰 녀석이. 자, 울어 터지면서 한 번 더 울었나 여기서? 울어봐 임마. 난리 났네. 그렇게 좋냐? 우리 귀여운 라분 스토리가 이런 식으로 일단 정리가 되면서, 아 맞네, 이거 그렸던 거죠. 그림 실력은 역시나 형편없는 우리 루피가 되겠습니다. 우리 귀요미 이제 라분도 정리를 하면서 요렇게 쌍둥이 언덕 끝나고 또 딴 데로 가면서 웬즈데이랑 다 태우고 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자, 나침반 고장나서 바로크 애들 거 썼던 것 같은데, 여기서 나침반에 대한 얘기도 나오죠. 그렇지. 아, 이 아저씨 거 갖고 갔구나. 여기서 원래 받았다가 또 부서진 것 같은데, 그렇지, 드디어 레드라인이랑 그란도라인의 설명이 등장을 했습니다. 일곱 개의 자기를 하나 고르게 되는데, 자, 어느 섬에서 출발해도 결국 끝에서는 하나에서 만나게 된다. 자, 마지막 섬은 바로 골드로저가 도착을 했던 그 섬이죠. 라프텔. 최종 지점 애니가 지금 칠백 몇 회까지 나왔던데 여기까지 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 여기 스토리 같은 경우는 지금 백 화도 채 되지 않는 곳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과연 저 섬까지 이 게임의 스토리가 다 나오려면은 과연 얼마나 더 오랜 시간이 걸릴지. 우리 라분을 뒤로 하면서 귀요미랑 이렇게 작별을 하고, 나온 지 이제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드디어 그랜드 라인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메리호에 탑승한 선원들 다 클리어하면서 무식의 보석 열매까지 획득을 하고 위스키 피크, 요거는 다음 시간에 공개가 된다고 하죠. 일 편에서도 그랬듯이 이스트블루가 역시 끝이 아니었고 그란도 라인이 드디어 열리면서 이렇게 쌍둥이 언덕을 다 정복을 해봤고요. 자, 일단 스토리가 이렇게 짧게 짧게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게 너무 빨리 클리어가 되다 보니까 좀 아쉬운 점이고, 요래서 아무래도 유저들이 일본판 트레저 크루즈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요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칠월 초에 칠무의 미호크가 또 열리게 돼서 요게 강림 퀘스트 같은데, 다음 영상에서는 흰수염으로 모험을 해보던지 아니면은 요 미호크랑 또 대결할 수 있게 준비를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